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주 화려한 날들 정말 충격적이었죠? 고성희가 지은호의 친엄마라는 사실이 드러났고 지강호는 우연히 가족관계 등본을 보고 누나가 입양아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성희의 그 차가운 말. 저런 애가 내 뱃속에서 나왔다니. 라는 발언까지. 정말 가슴이 아팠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해요. 이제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여러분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을 거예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더 깊고 어두운 비밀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할 테니까요. 깊은 밤 어둠 속에서 한 남자가 오래된 사진을 들여다보고 있어요. 바로 현우예요. 그의 손에는 에덴 보육원에서 찍은 낡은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어요. 사진 속에는 어린 현우와 함께 웃고 있는 한 여자아이가 보여요. 현우는 이 사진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어요. 에덴 보육원에서 자란 그에게는 가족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 보육원에서 만난 한 사람만은 달랐어요. 바로 누나 같은 존재였던 그 여자아이 말이에요. 누나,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현우가 사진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려요. 그때 그 아이의 이름은 다른 이름이었어요. 하지만 입양되면서 이름이 바뀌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그래서 현우는 지금까지도 그 누나를 찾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현우에게는 두 가지 목표가 있어요. 하나는 자신을 버린 친엄마를 찾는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보육원에서 함께 자랐던 그 누나를 찾는 것이에요. 그런데 얼마 전 그중 하나가 해결되었어요. 바로 친엄마를 찾은 거죠. 고성희. 바로 그 여자가 현우의 친엄마였어요. 하지만 현우가 발견한 진실은 단순히 버려진 아이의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훨씬 더 충격적이고 잔인한 진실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현우는 몇 달에 걸친 조사를 통해 믿을 수 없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자신이 단순히 버려진 게 아니라 다른 아이와 바꿔치기 당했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바로 지금 고성희가 딸로 키우고 있는 영나였어요. 엄마가 나를 버리고 다른 아이를 택한 거야. 현우의 목소리에는 깊은 분노와 배신감이 담겨 있어요. 이게 단순한 실수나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고성희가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자신 대신 영나를 선택한 거였어요. 현우는 밤마다 이 사실을 생각하며 잠을 이루지 못해요. 왜 영나였을까? 내가 뭐가 부족했길래? 그런 생각들이 그의 마음을 갉아먹고 있어요. 그리고 그 분노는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어요. 현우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고성희는 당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이를 바꿔치기 할 이유는 없었죠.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현우는 그 이유를 알고 싶어 했어요. 도대체 왜 자신 대신 영나를 선택했는지 말이에요. 혹시 영나가 더 예쁘고 순종적으로 보였던 걸까? 현우는 이런 추측들을 하며 점점 더 어두운 감정에 빠져들어요. 자신이 부족해서 버려진 거라는 생각, 그리고 다른 아이가 더 나아서 선택받았다는 생각이 그를 괴롭히고 있어요. 현우는 영나를 처음 봤을 때 묘한 감정을 느꼈어요. 증오와 질투, 그리고 동시에 이상한 호기심이 뒤섞인 감정이었죠. 저 아이가 나 대신 엄마의 사랑을 받고 자란 아이구나. 영나는 정말 아름답고 순수해 보였어요. 고성희의 보호 아래에서 아무 걱정 없이 자란 티가 났죠. 현우가 보육원에서 겪었던 그 모든 어려움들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온 거예요. 내가 받았어야 할 사랑을 저 아이가 받았어. 현우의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자리 잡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생각은 점점 더 강해져서 결국 영나를 직접 확인해보고 싶다는 욕구로 발전해요. 현우는 영나의 일상을 관찰하기 시작해요. 그녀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정말로 자신보다 나은 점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 관찰은 점점 더 집요해지고 결국 스토킹으로 발전하게 되죠. 현우는 영나가 피트니스 센터에 다니는 것도 알아냈고 그녀의 일상 패턴도 파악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나 주변에 지환이라는 남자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지환의 존재는 현우에게 또 다른 분노를 안겨줬어요. 왜 내 자리에 있는 여자를 다른 남자가 보호하고 있어? 현우는 지환을 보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환은 성재의 부탁으로 영나의 운전기사 겸 보디가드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현우가 보기에는 지환이 영나에게 단순한 보호자 이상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 남자, 영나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현우는 지환의 시선과 행동을 관찰하며 이렇게 판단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현우의 질투심을 더욱 자극했죠. 현우에게는 영나가 단순히 자신의 자리를 차지한 아이가 아니었어요. 어찌 보면 자신의 다른 절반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였죠. 그런 영나를 다른 남자가 좋아한다는 것, 그리고 영나도 그 남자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것이 현우에게는 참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내가 받을 수 없었던 사랑을 영나는 받고 있어. 가족의 사랑뿐만 아니라 남자의 사랑까지. 이런 생각이 현우의 마음을 더욱 어둡게 만들었어요. 현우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영나를 멀리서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죠. 그래서 직접 접촉을 시도하기로 결심했어요. 어둠이 내린 주차장에서 현우는 영나를 기다렸어요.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을 마치고 나오는 영나를 말이에요. 영나가 차로 향하는 모습을 보며 현우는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어요. 드디어 내 자리에 있는 아이와 만나는구나. 현우는 조심스럽게 영나에게 다가갔어요. 하지만 직접 말을 걸지는 않았어요. 대신 영나가 자신의 존재를 느낄 수 있도록 했죠. 영나는 분명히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뒤돌아봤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그 시선은 계속 느껴졌어요. 현우가 어둠 속에 숨어서 영나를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무서워하지 마. 현우는 마음속으로 영나에게 말했어요. 나는 너를 해치려는 게 아니야. 그냥 궁금할 뿐이야. 내 대신 엄마의 사랑을 받고 자란 내가 어떤 아이인지. 이 첫 번째 만남 이후로 현우의 영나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졌어요. 그리고 동시에 지환에 대한 경계심도 높아졌죠. 영나에 대한 관찰과 동시에 현우는 고성희에게도 접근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건 훨씬 더 조심스러운 작업이었어요. 고성희는 현우의 존재를 까맣게 잊고 있었거든요. 현우는 고성희가 자주 가는 백화점이나 카페 등을 파악해뒀어요. 그리고 우연을 가장해서 접촉할 기회를 노렸죠. 드디어 그 기회가 왔어요. 고성희가 혼자 카페에 앉아있을 때 현우가 다가갔어요. 실례합니다. 고성희 씨 맞죠? 현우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속에는 이십 년 넘게 쌓인 감정들이 숨어 있었어요. 고성희는 당황했어요. 자신을 아는 사람인데 누구인지 기억이 나지 않았거든요. 네, 맞는데. 누구세요? 고성희의 목소리에는 경계심이 담겨 있었어요. 오래전부터 어머니를 찾고 있었어요. 현우의 말에 고성희의 얼굴이 약간 굳어졌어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기 시작한 거죠. 어머니를 찾는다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고성희는 더욱 당황하며 물어봤어요. 현우는 미소를 지었어요. 하지만 그 미소는 따뜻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차갑고 서늘한 느낌이 들었죠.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말이에요. 현우의 영나 스토킹이 계속되면서 지환은 점점 더 경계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영나 주변에 뭔가 위험한 기운이 돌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거든요. 영나야, 요즘 뭔가 이상하지 않아? 누군가가 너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환이 영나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영나도 그 시선을 느끼고 있었어요. 맞아요, 오빠. 요즘 계속 누군가가 저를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무서워요. 영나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지환은 영나를 보호하기 위해 더욱 조심하기 시작했어요. 영나의 일정을 체크하고 혼자 다니지 않도록 했죠. 하지만 현우는 여전히 기회를 노리고 있었어요. 드디어 지환과 현우가 직접 마주치는 순간이 왔어요. 영나가 작업실에서 지환과 함께 있을 때 현우가 나타난 거예요. 안녕하세요. 현우가 자연스럽게 인사했어요. 하지만 지환은 즉시 경계심을 가졌어요. 이 남자가 영나를 괴롭히던 그 스토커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았거든요. 누구세요? 지환이 영나를 자신의 뒤로 숨기며 물어봤어요. 현우는 지환을 차갑게 바라봤어요. 저는 영나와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누구죠? 왜 영나 옆에 있는 거예요? 특별한 관계라니요? 영나는 당신을 모른다고 했는데요. 지환의 목소리에도 경계심이 담겨 있었어요. 모르는 게 당연하죠. 아직은. 현우가 의미심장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곧 알게 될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 말이에요. 드디어 현우가 고성희 앞에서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순간이 왔어요. 고성희가 혼자 있을 때를 노려서 현우가 나타났어요. 고성희 씨 아니. 엄마. 현우의 첫마디에 고성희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뭐? 뭐라고요? 고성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이십 년 전에 에덴 보육원에 맡겨진 아이. 기억나세요? 현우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어요. 고성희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앞에 서 있는 이 남자가 자신이 버린, 아니, 바꿔치기한 그 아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현우. 현우구나. 고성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기억하시는군요. 하지만 저는 엄마를 기억하지 못해요. 너무 어렸으니까. 현우의 말에는 깊은 원망이 담겨 있었어요. 현우야. 네가 여길 어떻게? 아니, 엄마가 정말 미안해. 고성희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하지만 현우는 그 눈물에 전혀 동요하지 않았어요. 미안하다고요? 그게 끝인가요? 이십 년 동안 보육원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그때는 정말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었다고요? 현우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그럼 영나는 뭐예요? 왜 나 대신 영나를 선택한 거예요? 고성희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그때의 선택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알고 있어요. 엄마가 나를 버린 게 아니라 영나와 바꾼 거라는 걸. 현우의 폭탄 같은 말에 고성희는 완전히 절망했어요. 이제 내 자리를 돌려받고 싶어요. 현우가 고성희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어요. 무슨, 무슨 소리야? 고성희는 당황했어요. 영나는 원래 우리 가족이 아니잖아요. 저야말로 진짜 아들이고요. 이제 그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알릴 때가 된 것 같아요. 현우의 말에 고성희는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현우야, 제발. 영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 그 아이까지 상처받게 하지 마. 아무 잘못이 없다고요? 그럼 저는 뭐예요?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버림받은 거예요? 현우의 분노가 폭발했어요. 고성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현우의 말이 맞았거든요.
영나도 현우도 모두 잘못이 없었어요. 잘못은 모두 자신에게 있었죠. 시간을 드릴게요. 생각해보세요. 자발적으로 진실을 말할 건지 아니면 제가 직접 폭로할 건지. 현우는 이렇게 말하고는 자리를 떠났어요. 남겨진 고성희는 절망에 빠졌어요. 현우의 요구를 들어주면 영나가 상처받을 것이고 거부하면 모든 비밀이 세상에 드러날 텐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었어요. 현우는 고성희에게만 접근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제 영나에게도 직접적으로 다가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저녁 영나가 혼자 작업실로 들어가고 있을 때였어요. 지환이 함께 있지 않은 틈을 노린 거죠. 현우가 영나 앞에 나타났어요. 안녕, 영나야. 현우의 목소리에 영나는 깜짝 놀랐어요. 누구세요? 저 당신 아는데요? 영나는 뒤로 물러서며 경계했어요. 곧 알게 될 거야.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현우가 천천히 다가왔어요. 영나는 무서웠지만 용기를 내어 물어봤어요. 당신이 저를 스토킹하던 사람이죠? 왜 그러는 거예요? 스토킹이라. 현우가 웃었어요. 그런 말로 표현하기엔 우리 관계가 너무 특별해. 무슨 관계요? 저 당신 처음 봐요. 현우는 영나를 자세히 살펴봤어요. 정말 예쁘고 순수해 보였어요. 고성희가 왜 자신 대신 이 아이를 선택했는지 이해가 되는 것 같았어요. 너는 정말 행복하게 살았구나. 현우의 목소리에는 질투와 원망이 섞여 있었어요. 뭔 소리예요? 당신 정말 무서워요. 영나가 소리쳤어요. 무서워할 필요 없어. 나는 너를 해치려는 게 아니야. 그냥 내 자리에 있는 너를 보고 싶었을 뿐이야. 현우의 말을 듣고 영나는 더욱 혼란스러워했어요. 현우에게는 또 다른 목표가 있었어요. 바로 에덴 보육원에서 함께 자랐던 그 누나를 찾는 것이었죠. 현우는 혼자 있을 때마다 그 누나를 생각했어요. 누나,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이름이 바뀌어서 찾기가 너무 어려워. 현우는 오래된 사진을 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그 누나는 현우에게 유일한 가족 같은 존재였어요. 보육원에서 어려울 때마다 누나가 현우를 도와줬거든요. 함께 밥을 나눠 먹고 함께 잠들고 서로를 위로해주던 그런 관계였어요. 누나만큼은, 누나만큼은 꼭 찾고 싶어. 현우의 간절한 마음이 전해져 왔어요. 현우는 그 누나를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어요. 보육원 기록을 뒤져보고 입양기관에 문의도 해보고. 하지만 이름이 바뀌어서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현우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언젠가는 꼭 그 누나를 찾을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보육원에서의 그 힘들었던 시간들을 함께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누나도 나처럼 친부모를 찾고 있을까? 아니면 이미 찾았을까? 현우는 이런 생각들을 하며 그 누나에 대한 그리움을 키워갔어요. 며칠 후 현우는 우연히 카페 앞을 지나가다가 한 여자를 보게 되었어요. 뒷모습이었지만 뭔가 낯익은 느낌이 들었어요. 어? 저 뒷모습. 혹시... 현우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설마 그 누나일까요? 하지만 여자는 금세 사라져버렸고 현우는 확인할 수 없었어요. 그래도 그 순간의 느낌을 잊을 수 없었어요. 분명히 누나 같았는데 혹시 정말 누나였을까? 현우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만약 정말 그 여자가 보육원에서 함께 자랐던 누나라면, 그리고 그 누나가 이 근처에 살고 있다면, 현우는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내일부터 이 근처를 더 자주 돌아다녀야겠어. 현우는 이렇게 결심했어요. 친엄마도 찾았으니 이제 누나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겼거든요. 하지만 현우는 아직 몰랐어요. 자신이 찾고 있는 그 누나가 바로 지은호라는 것을, 그리고 지은호가 고성희의 친딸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만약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현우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모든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져 가고 있어요. 현우는 자신의 진짜 정체를 알았고 고성희는 과거의 죄가 되돌아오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영란은 자신을 둘러싼 위험을 감지하고 있고 지환은 영란을 보호하려고 애쓰고 있죠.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지은호가 있어요. 자신이 고성희의 친딸이라는 것도, 현우와 보육원에서 함께 자랐다는 것도, 자신을 둘러싼 이 모든 복잡한 관계들도 전혀 모른 채 말이에요. 하지만 곧 모든 것이 드러날 거예요. 현우가 그 보육원 누나가 지은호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고성희가 친딸과 친아들을 모두 버리고 다른 아이를 키웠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세상에 알려지는 순간 말이에요. 그때가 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현우는 지은호를 만나서 뭐라고 말할까요? 누나, 우리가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그런데 우리 둘 다 같은 엄마한테 버림받았던 거였어. 이런 말을 할까요? 그리고 지은호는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자신이 그토록 원망했던 입양의 상처가 사실은 친엄마가 자신을 버린 것이었다는 걸 알게 되면 말이에요. 영란은 또 어떨까요? 자신이 받았던 모든 사랑이 사실은 다른 아이의 몫이었다는 걸 알게 되면, 그리고 진짜 오빠라고 나타난 현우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가장 궁금한 건 고성희의 선택이에요. 과연 그녀는 왜 친자식 둘을 버리고 다른 아이를 키웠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든 이제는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할 때가 왔어요. 성재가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영나가 자신과 아무 혈연관계가 없다는 걸 알게 되어도 여전히 그녀를 지킬까요? 아니면 이 복잡한 가족사에서 벗어날까요? 다음 주에는 이 모든 비밀들이 하나씩 터지기 시작할 거예요. 현우의 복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지은호와 현우의 운명적 재회가 펼쳐지고 고성희의 과거가 낱낱이 드러날 예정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현우가 지은호를 만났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보육원에서 함께 자랐던 그 따뜻했던 기억들과 지금의 복잡한 현실이 만나는 순간 말이에요. 누나. 정말 누나 맞죠? 에덴 보육원에서 함께 자랐던 이런 말을 듣게 될 지은호의 얼굴을 상상해보세요. 얼마나 충격적일까요? 화려한 날들의 진짜 이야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이 모든 거짓들이 벗겨지고 진짜 사랑과 진짜 가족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게 되는 그 순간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다음 주 토요일 밤 여덟 시 화려한 날들에서 만나요. 정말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새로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가장 먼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